네, 안녕하세요. K바둑 김상무원대 김상무입니다. 저는 오늘 한국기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한국기원에 아주 큰 빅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그 현장을 좀 찾아봤는데요. 오늘은 좀 긴장되면서도 설레이면서도 아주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떤 대회 행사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쏘팔 코사놀 세계 최고기사 결정전 공개 해설장입니다. 한국기원 1층에 준비되어 있고요. 네, 이제 곧 공개 해설을 시작할 계획인데요. 자, 이곳에서 지금 현장 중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터샤오시 구단과 신진서 구단의 결승 2국입니다. 오늘 만약에 신진서 구단이 이기게 되면 1승 1패가 되는 상황이고, 투샤오시 구단이 이기게 되면 끝이 나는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입니다. 자, 오늘 관계자분들 여기 좀 모여 계시네요. 이성재 프로도 보이고요. 양 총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최다 출연하고 계시는데 좀 비켜주시겠어요? <laughs> 자, 여기 한국기원을 보면은 송규상 프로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 그 공개 해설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아직 사람들이 많이 모이진 않았는데, 자, 오늘 지금 일단 대국은 진행 중이에요. 어떻게 상황을 보고 계시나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왜요? 왜?
공개해설 처음이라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아, 진짜? 완전 베테랑 아닌가?
터질 것 같아요.
에이, 거짓말.
잘하겠죠?
당연하죠. 나 그래서 좀 약간 그 깨알 토크 이런 거 부탁하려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긴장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유튜브 선배로서.
컨셉이에요, 컨셉. 컨셉이에요, 컨셉.
그쵸?
네.
컨셉이죠? 자, 오늘 진지하게 지금 1대 0의 상황에서 어떻게 지금 예상하고 계시나요?
근데 포석이 일단 괜찮아요. 신진서 잘 짰고 이기지 않을까요? 그래도
좀 크게 말하면 안 돼요?
이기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아, 부담스러워. 왜 이렇게 다가와?
아, 그렇죠?
이길 겁니다. 네.
이길 거죠? 네, 오늘 좋은 공개해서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 부담스럽다고 한 저희 유승희 캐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공개 해설을 하고 하시죠?
저 K바둑 첫 출연 아니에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바둑캐스터 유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너무 많이 잘 보고 있습니다. 너무
저도 김상무가 간다 열심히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중요되고 이제 공개 해설을 하게 됐는데, 공개 해설은 자주 하시나요?
네. 저도 그렇게 경험이 많지는 않은데 저는 오늘 송규상 프로가 너무 계속 떨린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덩달아 지금 떨릴 지경이에요.
왜? <laughs> 네, 너무 베테랑들이니까 약간 엄살 부리지 마시고요. 자, 오늘 그래도 지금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에요.
네.
신진서 구단의 1승을 예상했었는데, 자, 오늘 지금 약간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어떤가요, 분위기가?
저는 사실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오늘 신진서 구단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네.
네, 3국까지 가서 네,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힘 있는 해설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K바둑에서 좀 봐요.
좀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국가대표실은 나중에 좀 구체적으로 한번 다뤄볼 텐데요. 오늘은 여기서도 쏘팔코사놀 연구를 하고 있다고 들어가지고 몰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래.
술을 잘못 냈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 그래. 알지, 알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왜 이렇게 혼자 멋있게 입고 계세요? 아니, 원래 감독님은 이렇게 입고 계셔?
아예 오늘 어쩌다 한 번씩.
어쩌다 한 번씩. 자, 여기가 지금 국가대표 훈련실이고요. 자, 염탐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 검토 중인 거죠, 쏘팔코사놀?
네, 그렇습니다.
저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초반에서 뭐 중반 넘어가는 사이인데 뭐 흐름은 약간 괜찮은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내일까지는 무난히 갈 수 있겠죠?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감독님 책임이고요.
제 책임입니다. 네.
그렇지 않나? 그렇잖아.
네, 맞아요.
지금 여기서 제일 크게 웃은 사람이 우리 김경은 프로예요. 요즘 세상 제일 잘 나간다는, 그죠?
많이 지고 있어서.
여자리그 전승 아니야?
<laughs>
아, 참.
기록을 세워나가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요즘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이영구 코치님도 보이고요. 경훈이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 것 같아. <laughs> 되게 조용한데. 자, 네, 보통 이렇게 조용히 연구를 하고요. <laughs> 저는 조용히 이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한 가지는 아니면 어디겠어요?
네, 이제 곧 공개해설이 시작이 돼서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이제 아까와는 좀 다르게 대부분 자리가 찼죠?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제 곧 1, 2분 후면 공개 해설이 시작이 됩니다.
나중에 추첨할 거
저도 받아도 되나요?
제 얼굴이 다.
저는 안 되나요, 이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아니, 여기서 빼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이러면 안 돼요, 여기서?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약간 꼬장을 부려서 상품권을 받았어요. 39번입니다. 오늘 저에게 행운이 올지 한번 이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좀 역전 무드였잖아요. 아, 이건 역전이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투샤오이 선수가 마지막까지 냉정했습니다. 딱 반집을 이기더라고요.
참 얄밉더라고요.
네, 넘어갔는데 이봉철 추천수 여기 접철이라고. 여기 사실 굉장히 큰 자리죠.
엄청 크죠?
네, 접철 이렇게 되면.
네.
네, 김상무가 간다. 오늘은 한국기원에 와서 쏘팔코사놀 세계대회 결승전 공개 해설장도 보고 국대실도 살짝 엿보고요. 다양한 기사들을 만나봤습니다. 자, 오늘 김상무가 간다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축하, 축하. <laughs>
오늘도 나온 거였어?
<laughs> 열심히.
1회 쏘팔 코사놀 세계 최고기사 결정전이 아주 방금 전까지 뜨거웠던 무대를 마치고 시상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직 신진서 단 한 명으로 기록됐다. 세계 최강인 부인의 프로들이 펼친 세계 최초 풀리그전. 국내 대회에서 세계 대회로 발돋움한
트로피 건네주시고요. 상품과 꽃다발도 함께 전달됩니다. 우리 투샤오이 구단에게 박수 부탁드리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후 결승 3경기에서 투샤오이 구단을 2대1로 누르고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트로피와 함께 2억 원의 상금이 함께 수여가 됩니다. 축하합니다.
사실 제가 국내 대회에서 계속해서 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이 첫 세계대회인 만큼 조금 욕심도 나고 사실 부담감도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제 오히려 투샤오이 선수한테 한 판 졌던 게 좀 욕심을 내려놓고 제 바둑을 둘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고요. 결승전에서도 사실 정말 좀 힘든 결승 승부였는데 좀 첫 판을 지고 오히려 좀 마음가짐이 담담해진 게 우승할 수 있었던 이유인 것 같고, 앞으로도 좀 좋은 바둑을 둬서 항상 팬분들이나 후원사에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점점 밥을 한번 힘이 없어갖고 많이 못 올라가요. 힘이. 자.
한 손으로 높이 들 수 있을까요?
저 엄청 무겁다던데?
조금만 안쪽으로. 예, 예. 조금만 위로.
이게 봤어요? 카메라에 카메라.
부담인데요.
이렇게 막 자동으로 막 돌아가고 막. 신진서 사모님, 지금 열심히 핸드폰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딱 우승을 했을 때 제일 먼저 문자 준 친구 누구예요?
네. 네.
축하 메시지. 신민준 구단 아닌가?
다 비슷하게 오는 것 같아요.
그럼 끝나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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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순서를 딱히 안 생각 안 해가지고.
그래서 끝나면 다들 축하해 하고 이렇게 막 문자 보내주고 지면은?
지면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아, 질 때는 연락 안 해주고?
빵개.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근데 끝나면 부모님들한테 연락이 와요?
이기면.
아, 이기면? <laughs> 모두가 이겼을 때만 연락을 하는구나.
지면 잘.
아, 지면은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는 그런. 아, 그럼 이기면 축하해 고생했어 하고 문자가 오는 거예요?
보통 그것도 예전에는 그런데 최근에는 우승해야 뭔가 잘 <laughs> 조금 좋은 일이 있어요.
그럼 이렇게 팬시합이 끝나고 나면 이제 며칠 어떻게 지내요?
딱히
아, 쉬지도 않고?
그냥 공부를 더 많이 하냐 덜 많이 하냐 차이. 좀 달라지는.
또 다시 연구실 나오고 국대 나오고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똑같은 생활로? 좀 취미생활 뭐 쉴 때 뭐 하는 특별한 그런 건 없어요?
쉴 때 그냥 쉬어요.
<laughs> 그냥 누워서?
핸드폰은 안 돼요.
특별한 취미는 없고?
그냥 체육 쉴 때.
조금 심심하게 사는? <laughs> 바둑 만드는? 그렇습니다. 자, 일단
궁금한 거 돈을 모아야 돼. 집에 가서
인터넷 사이트 두 개 켜놓고 그냥 앉아있어요.
어,
딱히 뭘 안 해요.
어.
공기.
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바둑이 재밌다. K바둑.